안녕하세요. 저절로 돈이 되는 대박 아이템을 하나 소개합니다. 무료로 음식점에 나눠주고 돈을 버는 수저 받침용 세팅지 광고 사업입니다. 특별한 노하우나 영업력이 없어도 아이디어 하나로 돈이 되는 사업입니다. 경쟁자가 지금 전혀 없는 시장 선점 사업이고요. 사업 경험이 없는 분도 본사 창업 상담이면 해결이 가능합니다. 음식점 수저 받침용 세팅지란 이렇습니다. 강남구청에서 2009년 9월 음식문화 개선, 식탁의 청결문화 선도로 시작된 사업입니다. 식탁 위에 냅킨을 올려놓고 수저를 올려놓으신 경험이 있으시죠? 음식점에서 소모되는 양이 하루에도 수천 장, 수만 장, 저절로 돈이 되는 수저 받침용 세팅지 광고 사업입니다. 식당의 지속적 소모와 재구매율, 친환경 사업, 업주는 위생 및 청결에 도움이 되고 광고주는 저절로 돈이 되는 일석이조 사업입니다. 음식점 소형 세팅지 사이즈란 이렇습니다. 가로가 한 11.5cm 정도 되고요. 세로가 20.5cm 정도 되는 4도 컬러 인쇄입니다. 현재 상황은 대부분의 손님들이 음식점에서 냅킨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냅킨을 사용한다고 특별히 위생상 개선 사항은 없습니다만은 오히려 번거롭고 국물 등이 젖어 지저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된 강남구에서는 정책적으로 세팅지를 사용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만의 특별하고 깨끗한 음식점 분위기로 연출이 되고 있고, 각 서울에서는 서울, 서초, 송파, 마포, 금천, 강동, 은평 등 현재 서울 지역은 이렇고 지방에도 많은 구에서 참여하고 계시며 음식점도 지속 확대 중에 있습니다. 현재 도입한 자치구의 현황은 이렇습니다. 각 구청에서 공문을 가지고 각 식당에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지역은 이러함과 동시에 지방은 광주, 대구 구청에서 도입이 시작이 됐습니다. 소형 세팅지의 매체 특징이란 이렇습니다. 광고지가 원하는 지역에 선택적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위생에 대한 눈높이가 높아져 고객 사용률이 거의 100%라고 봅니다. 고객의 시선이 매우 근접하고 반복적 노출, 식사 중 이슈거리 제공 등으로 새로운 매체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개인별 사용으로 인한 집중적인 광고가 노출이 됩니다. 둘째, 테이블 손님이 바뀔 때마다 재세팅이 됩니다. 셋째, 음식점 지역별 구분하여서 배포가 가능합니다. 내용들은 이러이러합니다.
매체의 특장점으로서 제일 높은 접촉도와 주목도, 계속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고 있고 식사하시는 동안 장시간 사용으로 인한 지속적인 광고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대상 광고주의 적용 가능 업종으로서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식당을 둘러싼 주변에 은행, 자동차, 문화, 레저, 헬스, 놀이공원, 숙박, 교육, 온라인, 대리운전, 뷰티, 병원 등 많은 업종들이 식당 주변에 널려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포트폴리오의 집행신뢰는 이렇습니다. 기업은행에서 너무 참신하다 생각하여 이렇게 시작을 전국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분양하시는 분들, 요즘 분양 광고 잘 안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버려지는 전단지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식사하시는 동안 식당에서는 계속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고 업주들도 좋아하고 광고주들도 좋아하고 계십니다. 집행신뢰는 이렇습니다. 시티은행, 신영증권, 하이투자증권, HK저축은행, SK, 한화, 캐딜락, 인피니티, 삼성자동차, 대리운전, 병원, 화장품, 이마트, 택배회사, 피트니스, 학원 등 이렇습니다. 누구나 손쉽게 수저 받침용 세팅지 광고 매체 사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창업 비용은 손쉽게 하실 수 있는 50만원 정도면 가능하리라고 봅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샘플북 매뉴얼을 드립니다. 광고 샘플지를 드립니다. 케이스, 홍보 전단지, 명함, 계약서 등 이렇습니다. 식당에는 지속적인 구매력이 일어납니다. 타켓 마케팅으로 정확한 노출 효과가 200%에 의한 광고주들이 너무 좋아하십니다. 주부, 대학생, 기존 사업을 하고 계신 분도 겸업으로 창업이 가능합니다. 문의 주십시오. 02-544-0413. 감사합니다.